이거는 상황을 파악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, 지금 구슬은 영하고 일밖에 없습니다. 그런데 이웃하는 두 개의 구슬을 곱해가지고 그거를 다 더했을 때 이가 되는데요. 이웃하는 두 개 중에서 들어갈 수 있는 최대치가 지금 일, 일이기 때문에 얘 둘이가 만들어내는 값은 일이 최대치입니다. 그럼 이게 다 더했더니 이가 될라 그러면 어떤 경우에서 가능할까? 여기 옆에 일이 있고 여기에서도 일이 되고 나머지가 다 영이 되는 이런 거는 가능하겠죠. 그래서 일 세 개가 붙어 있을 경우에는 얘는 가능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럼 이 경우를 여기서 바로 그냥 책으로 찾아보면 구별하지 않는다. 잘못 표현한 게 있네요. 영이 세 개밖에 없기 때문에 일은 여기 떨어져 있어야 되겠죠. 예를 들어서 여기에 일이 있으면 삼 되거든. 안 되죠. 얘는 영으로 가야 되고요. 얘가 지 혼자 일 있으면 얘 곱해도 영 되고 얘 곱해도 영 되니까 얘는 의미가 없죠. 그래서 세 개는 붙어 있고 한 개가 떨어져 있는 상황이면 된다. 이렇게 이해되겠죠. 이거 몇 가지 있을까? 그거를 찾아야 되는데, 이 세 개가 뭉쳐져 있는 부분은 제일 끝에 가도 상관없죠. 영을 기준으로 한번 생각해 볼게요. 영이 여기 있고 영이 여기 있고 영이 여기 있습니다. 일이 들어갈 수 있는 자리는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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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군데인데, 지금 이 세 개가 한 덩어리로 들어가는 부분을 large A라고 하고 한, 한 개만 따로 들어가는 경우를 B라고 하면 A, B가 구별이 되죠. 그러니까 A, B가 이렇게 들어가는 경우랑 뭐 이렇게 들어가는 경우랑 이게 구별이 돼야 되니까 네 개 중에서 사 피 이가 되겠죠. 이렇게. 그러면 또 이가 될 수 있는 경우는 뭐가 있을까? 예를 들어서 여기다 적을게요. 위에다 적읍시다. 여기에 영하고 일, 일 되면 이 두 개 합쳐서 곱해가지고 일 되죠. 그 다음에 떨어지고 여기 일, 일 되고 영 되면 여기도 또 일이 될 수 있겠죠. 두 개랑 두 개가 떨어져 있는 경우, 두 개끼리는 붙어 있고, 맞죠? 그럼 얘는 역시나 영이 세 개가 있는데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이렇게 있습니다만, 들어가는 게 뭐가 들어가느냐면 일 두 개가 붙어 있는 게 똑같이 생긴 게 들어가잖아. 얘는 구별이 안 되죠. 얘는 사 씨 이가 되겠죠. 그래서 이 두 개를 더하면 열여덟 가지가 가능하다.